I like me better when I'm with you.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휴일인데도 오늘 우리 주인공들의 결혼을 축하해주기 위해 먼 길을 마다 않고 참석해주신 양가의 혼주님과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내빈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신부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과 같은 분위기로 오늘 두 사람의 결혼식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소중한 예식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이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두 분의 결혼을 축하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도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달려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밖에서 두 사람의 표정이 너무너무 행복해 보였죠? 오늘은 특별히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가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삶을 시작하길 바라면서 여러분께서 두 사람의 사랑의 증인이 되어서 이 예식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식의 첫 순서로 먼저 양가 부모님께서 입장하시어 오늘 이 길을 밝혀주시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어쩌면 신랑 신부보다도 더 떨리실 우리 양가 부모님께서 입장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은요, 우리 신랑 신부 두 사람이 한 가족이 되는 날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서로 다른 양가가 하나의 가족을 이루는 경사스러운 날이기도 합니다. 양가 부모님은 이제 때로는 존경하는 사돈으로서, 그리고 때로는 든든한 가족으로서 서로 의지하는 뜻깊은 관계가 되실 텐데요. 우리 양가 부모님 입장하실 때 정말 축복하고 축하드린다는 의미에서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신랑 측 부모님께서 그때 신랑 신부가 되어서 그날을 회상하시면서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1998년 3월 29일 그날의 신랑 신부 입장.
자, 이제 오늘의 진짜 주인공들을 만나볼 순서입니다. 먼저 너무나도 든든하고 멋진 우리 신랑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 그 누구보다도 떨리고 긴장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신랑이 등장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그럼 신랑을 소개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있는 오늘의 주인공 신랑 등장! 우리 신랑을 응원하는 만큼 큰 박수와 함성으로 이 공간을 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멋진 우리 신랑의 마음을 사로잡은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을 만나볼 순서죠. 여러분 다시 한번 저 문 쪽을 바라봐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신부님이 지나온 그 어떤 수많은 시간보다도 지금 가장 떨리는 순간일 텐데요. 이 떨리고 긴장되는 순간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우리 신부가 등장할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부 등장! 네, 이제 두 분의 혼인을 서약하는 순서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주례가 없는 예식인 만큼 사회자인 제가 두 분의 혼인 서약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순서라고 할 수 있는 마지막 행진 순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사람이 한 가족이 되는 가장 특별한 날이죠. 우리 신랑 신부가 처음 서로를 알게 된 날, 오늘 같은 날이 올 거란 걸 알고 있었을까요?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도 우리 두 사람은 매 순간 서로에게 충실했고 매 순간 서로를 위해 양보하고 헌신했을 겁니다. 앞으로도 신랑 신부 앞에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언제나 함께 있기에 그 모든 날이 찬란하게 빛날 거란 겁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이제 연인이 아닌 부부로서 첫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응원과 격려의 마음을 담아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랑 신부, 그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향해 행진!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부부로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있습니다. 가는 걸음걸음마다 여러분의 박수와 환호성으로 가득하게 채워주시길 바랍니다.